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오늘 도청 브리핑룸에서 민선 8기 2주년 기자회견을 열어 그간의 주요 성과와 그랜드 전남 10대 프로젝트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장흥 해남 진도 신안 등 4개소가 김산업진흥구역으로 농산업 공복합지구 조성 사업은 국비 3억 원을 확보하여서 지난 5월부터 연구 용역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김 지사는 주요 성과로 에너지산업과 첨단전략산업의 글로벌 도약 전기 마련, 글로벌 매력도시 초석, 미래 농어업 대전환 기틀 마련, 대규모 SOC 확충, 체감형 민생안전시책 확대, 지방시대 1번지이자 국가균형발전 중심지 발돋움, 전라남도 국립의과대학 설립기회 창출 등을 꼽았습니다.
달성해서 최고의 행정 역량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7개 도민의 30명 청년에게 전국 최초로 소득 기준에 관계없이 를 신설해서 도내 22개 시군 모두에 소방서 설치를 특별자치도를 설치하겠습니다.
이어 세계가 주목하는 전남, 사람이 모여드는 전남 행복시대를 위해 그랜드 전남 10대 프로젝트를 집중 추진하겠다며 전남특별자치도 설치, 미래 신성장축 신바람 전남, 인구 대전환 전남 프로젝트, 남도 KK 컬처 전남, 에너지수도 전남, 기업이 몰려오는 기회의 땅 전남 도약, 글로벌 브랜드 생명산업 전남, 미래로 뻗어가는 SOC 전남, 따뜻한 행복 공동체 전남, 안전 1번지 전남을 만들어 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의 매 순간 도민과 함께 호흡하면서 전남의 미래 100년을 더욱 새롭게 밝히겠다는 늘었고 국고 예산도 6조 원대에서 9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산업의 글로벌 도약을 위한 새로운 전기를.